저는 지금의 전라북도 김제시에서 태어났습니다. 고등학생 때 시내에서 발견한 증산도 간판, 뭐 하는 곳일까? 한번 가볼까? 궁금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길을 가다 홍보하고 있던 분들한테 이것이 개벽이다 책을 받아 읽기도 했는데요. 상제님 말씀과 개벽에 대한 내용이 머릿속에 계속 남아있었죠. 이후엔 고속도로변에 크게 세워놓은 개벽책 광고판을 보면서 상제님 진리가 제 마음속에 자리 잡게 됐습니다. 20대 후반엔 서점에서 도전도 구매했는데 거의 다 읽었습니다. 많은 시간이 흐른 후 부산으로 이사왔을 때 일입니다. TV 채널을 돌리던 저는 제 눈을 의심했습니다. 과거 도전에서 봤던 상제님 말씀이 방송되고 있었기 때문이었죠. 증산도를 방송으로 만나다니. 그날 이후 온종일 틀어놓고 다양한 프로그램을 관심 있게 봤습니다. 개벽문화 북콘서트와 환단고기 북콘서트. 집중 시청하면서 환단고기 완역본을 구입했는데 현재 거의 다 읽어가고 있습니다. 시청자와 함께하는 아침 수행과 저녁 수행 시간대는 주문을 적어가며 같이 따라하기도 했는데요. 결국 모든 주문을 외우게 되면서 이제 입도해야겠다 결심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집에서 제일 가까운 양산 북부도장을 방문했습니다. 증산도에 입도하려고 하는데 어떻게 하면 됩니까? 상제님 진리 공부와 태을주 정성수행을 하시면 됩니다. 다짜고짜 묻는 저에게 수호사님이 친절하게 안내해 주셨는데요. 다음 날부터 도장에 가서 진리 공부와 태을주 수행을 시작했습니다. 예전부터 집에서 제사를 지낼 때면 조상님들께서 함께 하신다는 것을 믿었고 제사를 지내는 것이 후손으로서의 당연한 도리라고 생각해왔습니다. 그래서 모든 선령신들이 쓸 자손 하나씩 타내려고 60년 동안 공을 들여도 못 타내는 자도 많으니라 상제님 말씀이 가슴에 깊이 와닿았습니다. 그리고 제가 상제님 진리를 신앙하게 된 것이 조상님들의 인도 덕분이라는 사실을 깨우칠 수 있었습니다. 방송을 시청하면서 진리를 많이 들어서인지 진리 공부도 재미있었고 이해하기 쉬웠습니다. 좋은 사람을 만났을 때 이분에게 진리를 전하고 싶다 생각이 강하게 들 때가 있는데요.
아직 입 밖으로 꺼내는 게 어렵지만 차근차근 준비해서 가족도 살리면서 씨종자를 거두는 도생의 역할을 잘 수행하겠다고 스스로 다짐해봅니다. 상제님 진리를 만나게 된 인연과 조상님의 은혜에 깊이 감사드립니다. 이제 상제님 도생으로 새 인생을 시작하며 일심으로 보은할 것을 서원합니다.